자, 오늘은 우리 장로님 아까 기도해 주신 대로 우리 맥추감사주일로 보내게 됩니다. 맥추감사주일은 우리 교단에서 전통적으로 칠월 첫 번째 주 주일로 정해서 드려지게 됩니다. 원래 사실은 정확히 이날은 아니지만 우리가 잊지 않기 위해서 칠월 첫 번째 주 주일로 정하여서 맥추감사주일로 드려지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일 년 중에 연중에 감사절을 두 번 보내게 되죠. 언제죠? 오늘 이 맥추감사주일과 예, 십일월 세 번째 주에 있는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어, 잠시 좀 설명을 하면은 추수감사주일은 사실 성경에 있는 절기는 아니죠. 추수감사주일이라는 절기는 성경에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 유래가 좀 의미는 있습니다. 어, 십육 세기, 십칠 세기에 유럽의 기독교인들이 핍박을 피하여서 대서양을 배를 타고 횡단을 합니다. 그리고 신대륙 북아메리카에 도착을 해서 그들은 도착하여서 제일 먼저 교회를 지었어요. 그것도 제일 높은 언덕 위에 지었습니다. 그래서 북아메리카에 도착한 유럽의 기독교인들이 지은 교회를 언덕 위의 집이다 이렇게 별명을 지었어요. 항상 동네의 가장 높은 곳에 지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인들의 집을 짓고 거기에 정착하면서 얼마나 큰 어려움들이 있었을까. 그러면서 첫 번째 추수를 마치고 그들이 자신들을 살려주신, 배를 타고 넘어오면서 사망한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다고 해요. 그래서 자신들을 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 감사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셨습니다라는 고백 때문에 십일월 추수 때를 전후하여서 감사절을 지키는 것이 유래가 되어져서 지금은 이제 미국 교회도 그렇고 우리나라 교회도 십일월 세 번째 주 주일을 추수감사주일로 지키고 있어요. 우리나라에는 미국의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복음을 전하면서 본인들의 이제 기독교 문화를 그대로 십일월 세 번째 주 추수감사주일로 가지고 온 겁니다. 그런데 마침 이제 우리나라도 가을이 추수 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가난에서 극복한 나라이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추수감사주일이 우리에게 좋은 문화로 정착이 된 겁니다. 반면에 맥추감사주일은 좀 다르죠. 어, 이것은 사실 성경이 우리에게 지키라고 지정해 놓은, 특별히 이제 구약에는 지정해 놓은 절기에 해당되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을 헤매다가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서 그들이 수고하여 얻은 첫 번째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지켰던 절기가 바로 맥추절 혹은 칠칠절이라고도 부릅니다. 맥추절, 칠칠절을 지키게 하였습니다. 맥자가 무슨 맥자인지 아세요, 여러분? 맥자? 예, 어, 잘하시네요. 예, 아까 일, 이 부 때는 잘 모르셨는데 보리 맥자, 그러니까 보리를 거두어 드리고 지켰던 절기인데, 자, 문제는 우리는 보리 잘 안 거둔단 말이에요. 그렇죠? 지금 보리 거두어 드리시는 분 없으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로 하여금 맥추감사절을 지키게 하는 이유는 뭘까? 그리고 이제 뒤에 좀 살피겠지만 맥추절이 신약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떤 의미를 주고 있을까를 좀 살피면서 오늘 좀 말씀을 조금 자세하게 좀 추적을 해보도록 좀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을 보내고 이제 가나안 땅에 입성하게 됩니다. 여러분, 영토가 없는 불완전한 국가의 형태를 띠었기 때문에 그들이 겪게 되는 그 불편함이라고 하는 것은 아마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며칠 전에 한 친구하고 식사를 하던 중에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하, 여름이니까 여행 가고 싶다. 더니 티비를 보고 있는데 거기 이제 뭐 유럽, 남유럽 뭐 이런 데다가 나왔어요. 하, 저 여행 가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우리 낯선 것도 그렇잖아요. 동남아도 마찬가지고. 잠시 여행으로 한 주 다녀오는 거하고 거기에 눌러 앉아서 수년을 살아내는 거하고는 정말 천지 차이입니다. 그 고통스러운 그 현장이라고 하는 것은 말할 수 없어요. 잠시 산속에 들어가서 텐트 치고 캠핑하는 것은 재밌고 좋은 추억일지 몰라도 평생을 수십 년을 텐트 치고 또 언제 거처를 옮겨야 될지 모르는 불완전한 이 미래에 대한 불확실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이 텐트 생활이라고 하는 것에는 낭만이라고는 조금도 없고 생존이 걸려있는 문제였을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무엇이 제일 문제가 될까요? 예, 의식주가 제일 문제가 되어졌을 거예요. 의식 중에서도, 의식주 중에서도 가장 최전선에 있는 것은 매일매일 해야 되는 그 먹는 문제가 그들에게 최전선의 문제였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고 마시는 것에 대한 불평이 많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왜 그랬을 거라고 생각합니까? 매일 만나만 먹어서 질려가지고요. 좀 맛있는 것 좀 주시고. 그래서요? 물론 그런 이유도 없지 않아 있겠습니다만은 만나의 특징이 무엇이죠, 여러분? 만나는 오늘 먹고 마는 거예요. 오늘 먹고 저장해 둘 수가 없습니다. 오늘 먹고 사그라져 버리고 없어지고 말고요. 그저 안식일 때 하루 정도 더 저장하도록 해 놓았고요. 그날 만나를 저장하지 못하도록 했고 그 다음날 내리는 만나를 또 먹도록 했습니다. 딱 하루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먹는 것이 문제가 된 것은 다양한 음식을 먹지 못해서 불만족스럽다라고 하는 문제도 있었지만 당장 내일을 가늠할 수 없고 계획할 수 없는 문제가 그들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먹고 마시고 언제 하나님이 또 이 물을 그치게 하실지, 내일은 만나가 내릴까, 내일은 메추라기가 올까 라고 하는 이 불확실에 대한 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불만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이 불평과 반역을 끊이지 않았을 정도로 그들에게 먹는 문제는 상당히 중요한 사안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들이 이제 그 광야의 사십 년을 지나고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될 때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런 그들에게 맥추절을 그 땅에 가서 지키라라고 하면서 광야로부터 지키도록 이렇게 명령을 주셨어요. 그러면서 제가 한 군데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을 보시면 맥추절의 의미에 대하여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자, 이 구절 때문에 아, 이 맥추절이라고 하는 것이 어, 곡식을 거두어 드리고 첫 번째 것을 드리라고 하는 거구나. 그래서 여기서 좀 더 과하게 적용을 해서 신실한 그리스도인이면 첫 번째 직장에서 첫 번째 월급을 전부 다 다 헌금해야 된다라고 약간 좀 무리스럽게, 여러분들이 헌금하는 건 제가 말리지 않겠습니다만 꼭 의무조항은 아닙니다. 이렇게 적용하면서 첫 열매에 좀 방점을 둬요. 그런데 이 첫 열매라고 하는 게 애매모호합니다. 이게 첫날에 거두어들인 것인지, 첫 번째 바구니를 뜻하는 것인지, 아니면 실제로 첫 번째 그 하나의 열매를 뜻하는 것인지 명확치 않습니다. 오늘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에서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두었다라고 하는 것에서의 중요한 강조점은 어디에 있냐면 그들이 수고하여 거두었다는 데 있습니다. 이것이 수고하여 거두었다는 데 있어요. 사십 년의 세월을 지나서 그들이 드디어 가나안 땅에 입성하게 되어졌고 농경을 할 수 있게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받고 그들이 농사를 시작할 때 어떤 생각이 좀 들었을까요? 사십 년의 세월이 어떤 세월이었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피동적으로 수동적으로 먹어야만 됐습니다. 거기에서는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 자신의 똑똑함이 소용없었어요. 발휘가 되질 못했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를 먹어야 됐고 언제고 자리를 옮겨야 될지 모르는, 불기둥이 움직이면 같이 움직여야 되는 이런 불확실의 시대 속에서 거기서 경제구조가 발생할 수 없었고 매일매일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를 먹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도착하면서부터는 완전히 그들에게 새로운 삶이 전개되어져요. 어떻게 된 겁니까? 땅을 분배받고 나, 나니까 농경을 배워가기 시작을 해요. 직접 자신들이 사십 년 만에 처음으로 자신들의 아버지 때에서는 한마디로 돈 버는 아버지들이 없었어요. 그저 하나님이 주시는 매일의 만나를 먹고 살다가 이제 그들이 처음으로 씨를 뿌려서 직접 먹을 것을 준비할 수 있게 되어졌습니다. 과거에는 피동적으로 수동적으로 그저 내려지는 만나를 먹어야 될 수밖에 없는 아주 불확실의 그런 불안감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었는데 추수하고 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추수하고 나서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곡식을 추수하게 되고요. 추수한 것뿐일까요? 우리 사람이? 저장하게 되죠. 저장하게 되고 적절한 때에 팔게 되고, 옆집은 추수한 게 망하는데 우리는 추수한 게 잘 돼요. 이것을 팔게 되고 이익이 발생하고 이렇게 경제구조가 만들어지면서 광야 사십 년 동안은 기대하지 못했던 완전히 다른 삶이, 아, 이제 내가 내 힘으로 잘 벌어먹고 잘 살 수 있게 되어졌구나. 경제활동이 이루어지고 빈부격차가 발생하고, 그리고 이런 문제들 때문에 율법에도 규정해 놓았듯이 시시비비가 생겨나고 법적인 문제도 발생하게 되어지는, 한마디로 그들이 마음껏 자신들의 삶을 펼칠 수 있는 기회와 계기가 이제 가나안 땅에서 펼쳐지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새로운 변화를 맞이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맥추절을 지키게 함으로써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고 싶으셨던, 단순히 첫 열매를 거두어서 감사합니다 정도에서 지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지키게 함으로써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싶으셨던 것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출애굽기 말고 오늘 읽었던 신명기 십육 장 오늘 본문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에서 보면은 몇 가지 중요한 어, 내용을 우리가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본문으로 한번 되돌아가 보시겠어요? 신명기 십육 장 구 절에서 십이 절을 보시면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제가 구 절부터 한번 읽겠습니다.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자, 십이 절은 다같이 시작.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자, 오늘 이 말씀에서 맥추절 곧 칠칠절을 지키라고 한 그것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 더 자세하게 한 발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방금 읽으셨던 십이 절을 보면, 자, 이 규례를 지켜 행하라고 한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죠. 내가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아, 그러니까 여기서 단순히 첫 열매를 드리면서 우리를 먹여주신 것 감사하여 드려라 라고 하는 것을 넘어서서 무엇을 기억, 기억하라고요? 애굽에서 노비 생활을 하던 거. 여러분 이거 찬물 끼얹는 거잖아요, 지금. 지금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게 됐는데, 야, 네 처지 꼴이 어땠는지 절대 잊지 마. 너 노예였고 노비였고 종이었어. 거기서 노역하던 것들, 너희 조상들이 노역하던 것 절대로 잊지 마. 기억하고 있어. 그러니까 맥추절도 지켜야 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도대체 그렇다라고 한다면 맥추절을 곧 칠칠절을 지키라고 한 하나님의 그, 그 뒤에 숨겨진 하나님의 그 표정이 무엇일까? 우리는 그것을 읽어내야 됩니다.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부터는 그들은 그들의 힘으로 먹고 살게 됩니다. 빈부의 격차도 발생하고, 그리고 잘 먹고 잘 살 수 있게 되어지고, 오늘 맥추절에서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에서 말하고 있는 대로 수고하여 얻은 것의 첫 열매, 즉 수고하여 얻게 되어진 그들의 삶의 구조가 완전히 바뀌어지게 되어졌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들로 고백하게 하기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너희들이 비록 지금 너희들의 능력 때문에, 타고난 재능 때문에, 혹은 부모에게 재산을 물려받았던 잘 먹고 잘 살고 풍족하게 살고 있더라도 내가 광야에서 너희들의 입에 만나를 넣어주었던 그 은혜와 지금 너희들이 땀 흘리더라도 그것이 동일한 은혜다 라고 하는 것을 절대로 잊지 말아라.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곳에서 구원하여 내서 광야에서 너희를 먹인 것 아니냐. 너희들이 기업이 잘 되기 때문에 절대로 그런 거 아니다. 지금 내가 너희들의 삶을 주관하는 자이다 라고 하는 것을, 그러니까 즉 사실 광야의 만나와 같이 지금 너희들이 땀 흘려 먹고 살고 다른 사람들과 조금 더 잘 살게 되어지고 조금 더 나은 삶을 사는 것 같고, 어떤 사람들은 기구한 운명, 왜 지지리도 복이 없이 나를 이곳으로 인도했나, 그것이 아니라 광야에서 만나로 주권적으로 하나님이 먹이셨던 것처럼 지금 내가 풍족하게 살고 있다 하더라도 지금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다. 이 고백을 절대로 잊지 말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마찬가지이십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의 수준으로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우리가 어떤 처지, 어떤 환경에 있든지 간에 그것은 우리가 아무 일도 할 수 없어 손을 놓고 있는 장애인들과 똑같이 하나님이 우리의 입에 넣어주지 않으면 먹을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비록 수고하여 땅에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를 먹이시는 것이다 라는 고백이 여러분 구호로만 마시고 진짜로 여러분들의 삶 속에 그렇게 고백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부자가 되는 사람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아마도 만나를 먹던 때와는 조금 다른 생각이 그들 가운데 찾아왔을 겁니다. 어떤 생각이 찾아왔을까요? 어, 이거 요렇게 저렇게 하니까 추수가 잘 되네? 돈이 잘 벌리네? 아, 이거는 이렇게 저장하고 저장했다가 이때 적절하게 팔면은 돈을 많이 벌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그들 가운데 찾아왔을 테고요. 이제 비가 많이 내려야 추수가 잘 될 텐데 라고 하는 생각까지 이어지면서 그들의 삶에 아주 역동적인 삶들이 이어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제는 전과는 완전히 다른 삶의 형태와 구조 속에서 그들이 살아가게 되는 어떤 그들의 모습이 발생하게 되어졌을 거예요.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떤 일이 발생했을까요? 그들에게 착각이 찾아옵니다.
하나님이 땅을 주셨고 그리고 자신들의 재능으로 먹고 살다 보니까 돈이 벌려요. 옆집 사람들보다 더 잘 살 수 있게 되어집니다. 옆집은 농사가 망했어요. 그 사람들을 소작농으로 불려드립니다. 그리고 농사가 더 크게 되어지고요. 경제구조가 발생하고 이것이 하나의 삶의 패턴이 되고요. 구조가 되어지고 하나의 철학으로 자라, 자리 잡으면서 그들의 생각이 바뀌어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광야에서의 삶과 가나안 땅에서의 삶이 바뀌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삶의 구조가 바뀌어진 게 아니라 그들의 생각이 바뀌어지게 된 것이고 그들의 철학이 바뀌어지게 될 위험이 그들 가운데 찾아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어떤 명령을 주셨다고요? 맥추절을 지켜라. 칠칠절을 지키면서 너희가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절대로 잊지 마라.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내 생의 근원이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아무리 똑똑해서 좋은 대학 가고 좋은 기업에 들어가서 많은 연봉을 받고 또 사업의 수완이 좋다 보니까 사업도 성공하고 많은 돈을 벌어서 직원들을 두고 잘 살고 있다 하더라도 내가 수고하여 얻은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어떤 고백을 원하시는 겁니까? 야, 그거 만나야 만나. 내가 너희들의 입속에 넣어주던 만나와 동일한 것이야. 저는 바라기를 여러분의 평생의 인생의 고백 속에 이런 진실된 고백이 있기를, 진짜 고백, 구호로서의 고백이 말고, 그래서 결심도 따라오고 다짐도 따라오고 여러분의 삶의 선택의 순간에서 신실한 선택이 가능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안타깝게도 어떤 것을 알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최후를 알고 있죠. 그들은 끝내 바알을 섬기고 말았습니다. 왜 섬기게 됐을까요? 만약에요, 바알이 그저 단 하나의 종교였다라고 한다면 덜 문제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알은 어떤 신으로 알려져 있어요? 농경의 신으로서 비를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이방 나라들이 눈에 들어왔겠죠. 그러면서 어떤 생각이 들어왔을까요? 어? 저기는 하나님을 섬기지 않아도 잘 먹고 잘 사네. 무엇이 그 뒷배경에, 뒷배경에 있을까? 보니까 바알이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여호와도 섬기고 바알도 섬기고, 그러니까 바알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하나의 종교였다면 덜 문제가 됐을 거예요. 더 문제가 무엇이었냐면 바알이라고 하는 것은 당시의 시대의 조류였고 거대한 가치관이었고 거절할 수 없는 마치 뭐라고 해야 될까? 하나의 거대한 권세였습니다. 모든 세상 사람들이 다 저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나도 그래서 저렇게 가야 되지 않을까? 근데 고이, 고삼 되면은 야, 어떻게 학생부 예배를 드려? 가서 공부해야지 라고 하나둘씩 타협해 나가는 거대한 시류 가운데 하나둘씩 양보되어지다 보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그들이 끝내는 하나님의 눈에 섭섭하게 되어지는 일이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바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종교였다라고 한다면 덜 문제가 됐을 텐데, 거기에는 그들의 삶의 가치와 철학과 개념과, 그래서 끝내는 그들이 맘모니즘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돈의 유혹, 탐욕의 신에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일이 발생되어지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회의 구조 속에는 언제나 철학이 숨겨져 있고요. 그 철학에는 우리가 갈등하고 싸울 수밖에 없는 문제가 우리 가운데 심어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가 수고하여 뿌린 것에 첫 열매를 드리라 했던, 그리고 너희들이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여 칠칠절을 지키라 했던 하나님의 그 명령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더불어서 우리 편에서의 다짐과 결심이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여러분들로 하여금 지금까지 지켜오셨고 먹여주셨고 살려주셨고 입혀주셨던 것을 기억하시고, 지금 우리가 아무리 풍요를 누린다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비전에 여러분의 인생을 드리시는 복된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조금 더 우리는 이제 깊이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과연 이 맥추절이 농사에만 관련된 것일까? 우리 지금 농사 짓고 있지 않단 말입니다. 첫열매를 드리는 일도 없어요. 자, 이것이 우리 신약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는 어떤 식으로 성취가 되어졌는가를 좀 결론으로 살펴보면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읽었던 신명기 십육 장 구 절 이하에서는 맥추절을 또 다른 이름으로 무엇이라고 부른다고 했었죠? 예, 칠칠절. 여러분, 왜 칠칠절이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칠칠절? 예, 칠 곱하기 칠, 구구단입니다. 여러분, 저 구구단 할 줄 알아요? 칠칠 얼마죠? 어우, 예. 삼십 년 전 외우셨던 거 다 기억하고 계시네요. 칠칠에 사십구. 사십구 일을 계산을 하고요, 유월절로부터. 그리고 오십 일째 되는 날을 맥추절 칠칠절로 지켰기 때문에 친절하게도 칠칠절이라고 불렀습니다. 별 의미가 없어요. 자, 그런데 칠 주를 계산한 사건이 구약에 한 번, 신약에 한 번 대표적으로 등장합니다. 구약에 한 번 등장하죠. 자, 구약의 첫 번째 유월절이 언제였습니까? 유월절이 언제 발생되어졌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네, 언제요?
네, 저 혼자 설교하기 싫어요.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름으로써 유월, 유월이 뭡니까? 넘어간다, Passover라는 뜻이잖아요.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첫 장자들은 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이라고 말하는 거고요. 그때로부터 칠 주를 계산하여서 맥추절 곧 칠칠절을 지키라 명했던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광야에서 첫 맥추절을 지켰어요. 자, 신약으로 넘어와서 자, 신약에서 유월절로부터 칠 주를 계산한 사건이 한 번 있었죠. 언제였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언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까? 바로 유월절의 절기의 기간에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고, 그때로부터 칠 주를 계산하여서 오십 일째 되는 날, 곧 오순절에 누가 오셨어요? 성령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그래서 곧 맥추절은 맥추절이기도 하고 칠칠절이기도 하고 오순절이기도 합니다. 세 절기가 같은 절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성령께서 오심으로 무엇이 탄생했습니까? 교회가 탄생했어요. 교회가. 아, 그러니까 맥추절의 그 첫 열매는 바로 신약에서 교회로 성취되어졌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맥추절의 첫 열매는 교회이고 여기에 앉아있는 바로 여러분들이 맥추절의 그 열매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맥추절의 첫 열매는 성령이 오셔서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 세워진 바로 첫 번째의 교회이고, 그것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 사실 맥추절이 완성된 최종적인 그림이다. 우리가 곧 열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자, 그렇게 맥추절, 그 오순절의 열매인 그 교회가 세워졌을 때 그 첫 교회의 모습들이 어떠했는지를 좀 살펴보면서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한 군데 찾아볼게요. 사도행전 이 장으로 가보시면 첫 교회, 맥추절의 첫 열매의 모습이 등장해요. 자, 이것은 찾아보셔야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사십칠 절 두 절의 말씀. 사도행전 이 장 첫 번째 교회의 특징이 등장합니다. 눈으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사십칠 절. 제가 사십육 절을 읽어드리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자, 사십칠 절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우리 매주 이제 금요일마다 사도행전을 살피고 있는데, 첫 번째로 말할 수 있는 맥추절의 열매인 교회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기쁨입니다. 기쁨.
정말 신비한 기쁨이 첫 번째 교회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여러분, 당시에는요, 핍박이 있었던 때였고요. 당시의 교회 구성원들은 거의 대부분 로마의 지배하에, 압제하에 고통스러운 세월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교회에 신비한 기쁨이 가득했고요. 더불어서 여러분 읽으셨던 또 교회의 특징이 한 가지가 있어요. 하나님을 찬미하며 어떻게 했다고요? 또 온 백성에게, 예, 여러분, 교회 구성원들 사이에 기쁨이 있었을 뿐만이 아니라 교회 밖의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았습니다. 굉장히 놀라운 사실이에요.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그런데 이 모습과 비슷한 것이 이미 이때로부터 수천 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 약속을 하시고 주셨던 말씀에도 등장을 하는데, 자, 좀 발, 우리 한, 한 군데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 팔 절 마지막으로, 자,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구원의 역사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창세기 십칠 장을 모르고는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 팔 절, 여러분 불편하시겠지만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 팔 절을 찾아보시면 이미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자, 중요하니까 십칠 장 팔 절 다 같이 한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여기 나오죠. 이미 가-, 아브라함에게 곧 이 땅 곧 가나안 땅을 온 땅에게 온 땅을 너희 자녀들에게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 했죠. 그러면서 여기에 하나님의 소박한 소원이 한 가지 등장합니다. 맨 끝에 보면 팔 절 끝자, 끝자락에 무슨 말씀이 등장합니까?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여러분, 이거 은혜로만 읽지 마시고 너무 하나님의 소원이 소박하시잖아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야, 너희들 나라가 커져야 돼. 이방 나라 다 정복해버리고 거부가 되거라. 유명한 사람이 되거라. 너희들 성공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지 아니하셨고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싶다. 하나님으로 대접받고 싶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온 백성에게 초대교회가 칭송을 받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가나안과도 같은 이 땅 속에 우리 종암제일교회를 세워놓고 한국교회를 세워놓으신 데는 하나님이 내가 너희들의 하나님으로 대접받고 싶구나. 이것을 하나님께서 첫 열매인 우리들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가 어느, 어느 때부터인가 온 백성에게 칭송받는 것은 둘째치고 언제부터인가 손가락질을 면하기 어려운 때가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주권에 대한 인정이 사라지면서 동시에 우리가 하나님을 과연 우리를 먹이시고 우리를 세워가시는 하나님으로 우리가 대접해 드리고 있는가의 문제에 대하여 우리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와 같은 목회자로부터 중대한 결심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해 드리는 중대한 결심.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먹이시기에 나는 이렇게 살겠습니다. 이런 결심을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중대한 결심. 특별히 저와 같은 목회자에게는 더 특별한 결심이 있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평신도인 여러분들도 아, 중대한 결심은 소명받은 목사님들이나 하는 것이지 평신도인 우리들은 조금 덜한 결심해도 된다. 여러분 아닙니다. 저는 그런 결심 하시는 평신도들을 들으실 때마다 그런 평신도들의 피읍을 비읍으로 바꾸고 싶어요. 절대로 그러시면 안 됩니다. 동일하게 여러분 중대한 결심이 필요한 때를 우리는 지나고 있습니다. 맥추절을 이 땅 가운데 허락하시면서 하나님이 우리로 원하신 것은 우리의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의 그 모습을 인정하며 온 백성에게 칭송받고 우리의 삶과 우리의 언어를 통하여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대접받는 복되고 놀라운 은혜와 결심을 통하여서 교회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영광을 비추는 도구가 되기를 원하는 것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이런 중대한 결심과 또 중대한 감사를 통하여 우리의 과거의 모습을 기억하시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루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기대하시는 우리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